매니저의 정의는 과거와는 의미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과거에는 사람의 일에 책임을 지는 사람, 즉 상사를 의미했습니다. 매니저의 기능과 소유자의 기능을 구별하면서 매니저의 직무가 분석, 연구, 개선 등의 독립된 일이라는 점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조직에는 매니저의 위치에 있으나 일에는 책임지지 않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기 마련입니다. 반면 현재 매니저는 조직의 성과에 책임을 지는 사람을 뜻합니다. 이들은 한 분야의 전문가로 조직에 공헌하는 사람으로서 조직의 부를 창출하는 힘이나 사업의 방향, 그리고 성과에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매니저에게 필요한 자질로는 사람을 관리하는 능력, 성실함, 그리고 호의적 태도로 다른 사람을 잘 도와주며 교제에 능해야 합니다. 특히 매니저의 근본적인 자질은 재능이 아니라 성실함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매니저는 전문가들에게 전문 용어는 일반 고객들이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을 인지시켜야 합니다. 따라서 매니저는 전문가의 지식과 능력을 고객의 말로 바꾸어야 하고 나아가 조직의 목표를 전문가의 용어로 번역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매니저는 전문가의 상사가 아니라 도구이자 가이드가 됩니다. 전문가는 전문 용어 없이 충분한 의사 전달이 불가하기 때문에 전문 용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문제는 다른 사람이 이런 전문 용어를 이해해야 유효한 지식과 정보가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전문가는 이와 같은 일을 하는 매니저가 필요합니다. 나아가 전문가는 매니저의 상사이자 곧 선생님입니다. 그 이유는 매니저 자신이 속한 매니지먼트를 이끌어가면서 새로운 기회, 분야, 기준을 나타낼 수 있도록 선생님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조직은 결정한 내용을 실행에 옮기고 수정해 줄 사람, 나아가 미래의 매니지먼트를 이끌어갈 사람을 미리 선택하여 체계적으로 육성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매니저는 선천적인 자질을 타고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육성되는 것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목표 관리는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동기를 불러일으키므로 자기관리를 하는 데 필요합니다. 목표에 비추어 자신의 일하는 태도와 성과를 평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목표가 없다면 혼란이 가중되므로 매니저라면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때 목표는 매니저가 이끄는 사업 부문이 올려야 할 성과를 분명히 보여주어야 합니다. 특히 타 부문이 목표를 달성하는 데 기여해야 할 공헌을 명확히 하고 반대로 타 부문에서 기대할 수 있는 공헌이 무엇인지 밝혀야만 합니다. 또한 팀의 성과를 반영해야 하며 항상 조직 전체의 목표로부터 끌어낸 것이어야 하며 최종적으로 목표 간의 균형을 깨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관리를 통한 목표 관리는 매니지먼트의 철학이자 원칙이 되어야 합니다. 전통적인 중간 관리자는 명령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들은 아랫사람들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으며 공장장, 은행 지점장 등이 해당됩니다. 반면 새로운 중간 관리자는 지식 전문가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명령할 수 없는 사람들에 대하여 책임을 지며 조언하거나 가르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지위, 보수, 직무로 보면 톱 매니지먼트가 아님에도 회사에 끼치는 영향으로 인해 거의 톱 매니지먼트와 같은 책임을 집니다. 이들은 회사의 중대한 의사결정을 직접 할 수는 없으나 의사결정에 필요한 지식을 공급함으로써 조직에 공헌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어제의 중간 관리자는 지식 전문가에 의한 지식 조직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조직의 좋고 나쁨은 성과 중심 정신의 유무에 따라 결정됨을 명심해야 합니다. 성과 중심의 정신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조직의 초점은 성과에 맞추어져야 합니다. 이때 성과는 항상 단기적인 것이 아니며 장기적인 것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둘째, 조직의 초점은 문제가 아니라 기회에 맞추어져야 합니다. 셋째, 인사에 관한 의사결정은 조직의 신조와 가치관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넷째, 인사에 관한 결정들은 성실함이라는 것이 유일하고 절대적인 조건이기 때문에 미리 익혀두어야 하는 자질이라는 사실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